안녕하십니까. 장발이 된 트리톤, 아니 생라면입니다. 오늘 저는 사람을 어, 오늘 킬을 하면은 오백 명 이벤트로 친추를 한 명씩 받겠다 이거였는데, 상대가 어, 킬을 할 때마다 한 명씩 친추를 받아야 되고, 일단은 저는 이 자원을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우리 팀원에게 줄게. 저는 저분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니까 살려주십시오. 오, 흑방 나이스. 랜덤 팀원의 흑방하는 거를, 아! 곡괭이 막혀가지고 이거 흑방 제대로 했는지도 못 봐. 와, 레전드. 킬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여기까지만. 이타다키마스. 안 죽었지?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씨. 안 죽었지? 어. 아유, 오늘 기분이 묘해요. 저 다이아골렘도 저는 못 잡습니다. 하지만 딜은 넣을 수 있죠. 야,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여기 와줘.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빨리 와줘. 그치, 그치, 제이드. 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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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제이드 눈치 빠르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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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헤이. 어, 안 돼, 아! 안 돼. 자, 이번 판은 오히려 사람을 죽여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제일라라서 제가, 제가 딜을 한 번이라도 때린다면 그 친구를 무조건 쫓아가서 죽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칼을 좀 신중하게 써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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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릴랄라. 오케이, 이제 튀어. 음, 음, <clears throat> 음. Hi, hi, 어. 아이, 무서워. 셸라 싱. 셰일라 싱. 빰빵빵빵빵빵빵빵. 인샷 미션 임파서블. 띠리리. 띠리리. 딴딴딴딴딴딴딴딴. 자, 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칼을 샀고요. 어, 석궁 겁나 부럽다. 현재 육 킬입니다. 좀 적네. 힐 밴. 컷. 오! 나이스. 아, 여기서 파보를 써버리면은 무조건 잡아야 되기 때문에. 똑똑하네?
아, 리콜 타야겠다. Fake 리콜. 다급해지죠? 오, 너희 놓치지 않겠다. 어떤데? 버서커 나쁘지 않아. 였다가 만렙 해마를 곁들인? 네, max 레벨. 요, 내가 왔다. 아, heal ban 에바야. 오, 야야야야야. 봐봐, 때렸나? 안 때렸나? 일단 다 죽여봐. 일단 다 죽여봐. 지지. 자, 이번 판은 리퍼고요. 저쪽 이제 다섯 명 전부 두 번 이상 kill하기 이거를 하려고 제가 지금 리퍼를 꼈고요. 오케이. 어, 이거 fisherman이면은 일단 두 번 정도 죽일 수 있고, 바바리안은 외출, 제이드 외출, 무키트 오렙은 모르겠어요. 근데 언젠가 잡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spawn kill로 그거 십오 kill을 찍거나. 빠빠빠빠 빠빠 빵쌍 빵쌍 헤이. 아, 이걸 놓치네. 빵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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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빵쌍 빵쌍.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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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철. 아니, no block, no block. 철은 많은데 블럭이 없어. 일단 지금 내려가면은 바로 녹기 때문에. 오, holy moly. 에이, holy moly, 나 no block. Hey. 어, 내려갔고. 아, 지금 들어가기도 애매한데, 철갑옷 있어서. <clears throat> 어, 지금이니?
오케이, 이러면 장비 똑같죠? 블럭 겁나 많죠? 에이, 어, 우리 팀을 괴롭혀. 헤이. 와우. 발소리 아주 잘 들리고요. I say disco, you say party. Disco, disco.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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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ook. 안 죽어요, 안 죽어. 응, 괜찮아. I say disco, you say party. 왜 안 올라오지? 이쯤 됐으면 올라와야 되는데. I say disco. You, I. 맞다이로 들어와. 설마 이거 들어와? 왜 애들이 안 오지? 어, 낙댐을 안 받아, 애들이. 아유, 올릴 게 없다. 일단 우리 팀이 이러면은 라인 다 밀 거거든요? 잠깐만, 그러면 지금쯤 삼 티어 나와야 되는데? 이상하다. 잠깐만, 다이아젠? 다이아젠이 지금 왜 나오지? 블럭 없어요. 얘들아, 얘들아. 나 블럭이 없어서.
지지. 이러면은 조건 달성했으니까 <clears throat> 친추 두 명인가요? 네, 두 명 오백 명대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고 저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시고 저것도 보세요.